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조세킴의 성경 기초영어. 오늘은 이제 충성, 온유, 절제 이렇게 해서 뭐 아시겠지만 신약 성경에 나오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품성에 관해서 좀 단어들을 공부해 볼게요. 첫 번째, 충성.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 안에서 자녀가 되면 하나님한테 어떻게 해야 돼요? 충성해야죠. 당연히 충성해. 하나님이 우리한테 뭘 명령하시면 다 백 퍼센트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? 충성해야겠죠. 두 마음을 갖지 말고 충성해야겠죠. 그 충성 영어로 볼까요? Loyalty라고 그래요. 따라해보죠. Loyalty, loyalty, loyalty. 두 번째는 faithful이라고 합니다. 해보죠. Faithful, faithful, faithful. 잘했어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온유. 우리가 온유한 마음을 가져야겠죠. 하나님 안에서 온유한 마음을 가져야겠죠. 그 온유는 영어로 볼까요? Gentleness. 뭐라고 한다? Gentleness, gentleness. Gentle은 형용사고요. ness 붙은 명사입니다. 그래서 온유, 영어로 보다 gentleness, gentleness 또는 mildness, mildness, mildness 이렇게도 표현하고요. 절제. 그리스도인이면 절제해야겠죠? 뭐 돈 쓰는 것도 주일날은 되도록이면 안 써야겠고 안식일이니까. 그리고 음 뭐 사람들한테 뽐내고 이런 것도 하지 말고 좀, 좀 너무 이렇게 육적인 거에 뭐 자꾸 집착하지 말고 그래도 좀 이렇게 절제하면서 하는 행위. 그 뭐랄까요? Rejection. 따라해보죠. Rejection, rejection. Excision. 해보죠. Excision, excision, excision. 이 절제입니다. 마지막 사명. 미션이라는 영화 다 아실 거예요. 그죠? 그 뭐 로버트 드니로랑 그, 그죠? 영화 보시면 그 나오잖아요. 그죠? 그 돈 벌러 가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거기에 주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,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목적 하나로 가는 거잖아. 그게 사명이잖아요. 그죠? 영어로 미션. 그러면 전도사나 사역자는 영어로 뭐라고 한다 했다? Missionary. Missionary 한다 했죠. Vocation이라는 단어 좀 따라해볼게요. Vocation, vocation, vocation. 여러분 직업이 단어가 여러 개인데요. 일단 직업 자체는 job이죠. 그런데 음, 보통 이제 우리가 그 뭐죠 여러분? 어, profession이라는 단어 있죠. Profession 그러면 전문직을 말해요. 뭐 사자 돌림들, 변호사, 검사 뭐 이런 식으로. 뭐 돈이 또 목적이긴 하죠. 그것도 전문직이니까 profession. 그리고 vocation 그러면 이 vocation, 이 vocation 같은 경우는 이게 돈이 목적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나의 인생을 바쳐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겠다 이런 거. 그래서 이제 사-, 영혼을 구원하겠다 이런 어떤 종교적인 사명 이런 거는 vocation이랍니다. 뭐 job이나 profession 그런 거 붙이면 안 되고요. 뭐라고 한다? Vocation, vocation, vocation. 일반 직업들 있죠. 무슨 나는 뭐 선생님이에요. 나는 뭐 요리사예요. 나는 뭐 누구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는 보통 뭐라고 할까요?
그런 일반 직업들은 occupation 그래요. 뭐라고 한다? occupation. occupation. 그래서 다시 정리합니다. job은요. job은 그냥 일이에요, 일. 직업도 되지만 일자 그냥 전문적인 직업보다는 그냥 일 자체를 job이라고 그래요. 그리고 occupation은 뭐다? 정식 직업. 정식 직업을 말하고 profession. profession 그러면 전문직을 말하고 vocation 그러면 어떤 사명. 사명. 돈이 목적이 아닌 나의 사명. 그런 걸 vocation이라 한다. 그럼 자영업자는 영어로 뭐라 할까요? <clears throat> 자영업 말 그대로 스스로 고용된 거니까 self-employed. 뭐라 한다? self-employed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. 되게 쉽죠? 자꾸 외워두시면 본인께 되는 거니까 자꾸 좀 공부하셔갖고 본인 거로 만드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. 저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